지난주에 제가 설교장에 잠깐 인용했던 마펫 선교사님, 이 마펫 선교사님이 평양신학교를 열었어요. 이제 저희 이제 선배님들이 다 평양신학교 역대 선배들이 출신들인 거죠. 이 마펫 선교사님이 평양에서 선교를 하면서 가정에서 매일매일 예배를 드렸답니다. 뭐 예배 드릴 사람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가족들끼리 모여서 이렇게 예배를 계속 드린 거예요. 근데 이런 마펫 선교사님 가정에 자녀가 다섯이 있었는데 모두가 다 선교사님이 된 거예요. 놀랍죠? 사실 조선 땅에서는 선교라는 것 자체가 생명을 거는 건데 다 선교사가 되었어요. 깜짝 놀랄 일이죠. 그 중에 한 아들이 이렇게 기도합니다. 고백하는 말인데, 어느 날 저녁 아버지와 어머니가 우리 형제를 위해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것을 보았다. 부모님은 우리 형제를 하나님께 맡기는 기도를 했는데 그 후 어려운 일을 당할 때나 결단할 때 그 기도 소리가 내게 큰 힘과 용기가 되었다라고 이렇게 아들이 고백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모가 기도하는 모습, 부모가 들려주는 기도 소리는 훗날에 자녀들에게 큰 은혜의 소리가 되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제게도 그런 비슷한 은혜의 경험이 있는데 어떤 경험이냐면, 저는 이제 중학교 때 형이, 우리가 다락방에서 형하고 저하고 방을 쓸 때인데 형이 다락방에서 혼자 막 기도를 하는 거예요. 혼자. 겨우 형도 해봤자 중학생 정도밖에 안 되는데. 근데 그 형의 기도가 놀라웠어요. 근데 그게 평생에 지워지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 뜻대로 온전히 쓰임받게 하시옵소서, 그 형의 기도 제목이었어요. 그리고 두루두루 섬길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 쓰임받게 해달라고, 그게 겨우 중학교 한 1, 2, 3학년 정도 형님의 기도 제목이었어요. 근데 그렇게 막 간절히 기도한 형이 정말 대단해 보였어요. 물론 지금도 형은 뭐 저보다 훨씬 더 좋은 신앙의 사람으로 그렇게 자리매김하고 있고, 그 처음 다녔던 그 교회를 지금도 끊임없이 다니는 거예요. 중학교 때 다녔던 그 교회를 지금도 다니고 있어요. 벌써 몇십 년이 된 거죠. 그러니까 뭐 5, 60년 가까이 거의 다 되다시피 한 얼마나 귀한지 모릅니다. 여러분의 그 기도 소리가 자녀들에게 아주 선한 영향력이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때로는 막 아들아 기도하자, 막 때로는 딸아 기도하자, 이게 큰 영향력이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앞집에 우리 선민이 동생 성현이가 일부러 막 교회 쪽으로 온대요. 야, 뭐하니? 그랬더니 교회 쪽 건물 1층으로 들어와가지고 거기서 중얼중얼중얼중얼 거기서 자기가 기도하는데요. 그리고 찬송하고 우리 선생님들 배웠잖아요. 겨우 4살, 5살밖에 안 된 아이가 일부러 교회 건물로 들어오고 거기서 이렇게 찬송하고 기도한다는 거예요. 할머니가 저한테 이렇게 알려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어린아이 때 영향받는 기도, 영향받는 부모의 가르침은요, 평생을 지배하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상대성 원리를 개발했던 아인슈타인이라는 이 박사님은요, 기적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세상을 살아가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기적이 없다고 여기며 살아가는 것이고, 하나는 기적이 있다면서 살아가는 것이다. 그래서 기적을 믿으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도 여전히 어떤 편에 서 있습니까? 우리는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한결같이 고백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우리는 기적을 믿는다. 이걸 다른 말로 하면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을 믿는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믿는 것 자체가 이미 은혜고 기적이고, 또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기도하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기적을 끌어당기는 그런 놀라운 시도이기 때문에 그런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복음서에 기적을 다양한 많은 기적을 베풀어서 중복되어서 반복되는 기적들인데, 무려 질병을 고치시는 기적을 비롯해서 26번이나 예수님 베푸신 기적들이 있어요. 물론 더 세부적으로 찾아보면 더 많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약 그 정도입니다. 때로는요, 풍랑을 잠잠하게 하기도 했었고, 때로는 오병이어의 기적이나 칠병이어의 기적을 나타내기도 했었고, 말씀 한마디 하니까 귀신이 떠나기도 했었고, 돼지 2,000마리 귀신떼가 들어가는 그런 일들도 있었고, 수도 없는 기적들이, 역사들이 일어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이렇게 말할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예수님의 사역은 기적의 연속이었다. 예수님의 사역은 기적의 연속. 어디서? 출생 자체가 이미 기적으로 시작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거니까요. 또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그렇게 인간의 완악하고 강팍한 죄를 다 뒤집어쓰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가 무덤에 장사 지낸 바 되었다 3일 만에 다시 살아나는 것, 이 기적이잖아요. 오시는 것도 기적, 다시 살아나는 것도 기적. 뭐 더 말할 것도 없어요. 승천은 뭐 당연히 이건 기적이 아니라 가장 일반적인 아버지 하나님의 일인 것이죠. 할렐루야. 그러므로 오늘 사는 우리도 이런 기적을 체험하면서 은혜 가운데 이끌림 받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시는 기적의 그 은혜를 경험할 때마다 여러분의 심령이 뜨거워지고 오늘 우리들의 믿음도 달라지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제가 누차 고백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기도응답을 경험하라는 거예요. 때로는 이렇게 말할 수도 있어요. 너 기적을 경험하라. 할렐루야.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라. 놀라운 은혜인 거죠.
철학자 데카르트라는 사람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아주 유명한 말이죠. 나는 생각한다, 고로 나는 존재한다고 말했어요. 사람들은 생각이 존재가 되는데 하나님의 은혜 차원에는 우린 달라요. 뭐라고 우리는 말할 수 있냐? 나는 내가 생각하고 내가 믿는 대로 역사하신 하나님을 바라본다는 거예요. 우리 생각 속에도 찾아오신 하나님이에요. 아멘. 우리 생각 속에 찾아오신 하나님. 그래서 생각 속에 찾아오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믿고 그 하나님이 이 일을 이루실 것을 우린 기대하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축구 황제 펠레는요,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축구를 시작한 날부터 시작해가지고 단 하루도 축구를 생각하지 않은 날이 없다. 그리 축구 황제가 되죠. 불과 얼마 전에 이제 마지막 생을 마쳤습니다만은 전 세계가 펠레의 죽음을 애도했던 이유가 뭡니까? 그건 최고의 축구 선수였거든요. 그런 그가 나는 평생 축구만 생각했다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이 펠레처럼 비슷한 말을 또 하고 싶었어요. 뭐냐? 나는 예수님을 영접한 이후에 단 하루라도 하나님을 생각해보지 않은 날이 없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저는 확신할 수 있어요. 그리고 또 뭐 꼭 그렇다고 말할 수는 없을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나는 예수님을 영접하고 난 이후에 단 하루도 찬송하지 않고 하루를 보낸 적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길에서도 두루두루 계속 찬송하는 거예요. 운전하면서도 찬송하고. 그런가 안 그런가 여러분이 저랑 같이 차를 타보시면 알 거예요. 혼자서 또 소리내 찬송하는 뇌에서 막 찬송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왜? 나는 하나님이 좋고 나는 예수님이 좋으니까요. 나는 성령 안에 이끌리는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생각하며 내 입에서 찬송이 떠나지 않는 것 자체가 나는 하나님을 믿는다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면서 저희가 또 한마디 툭 더 해보고 싶은 게 뭐냐면 우리 교회와 성도 생각해보지 않은 날이 단 하루도 없습니다. 저는 우리 교회 오고 나서 어디 있어도 교회를 멀리 떠나면 더 많이 생각하죠. 우리 성도들 더 많이 생각하게 되고. 왜냐하면 교회가 곧 저고 저가 곧 교회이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이런 찬양 가사가 있어요. 교회는 생명이니라고 하는 그런 찬양 가사. 교회는 생명이니 이렇게 찬양하잖아요. 그죠? 교회가 우리에게 생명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것이 우리만이 아니라 초대교회 성도들도 교회가 그들에게 생명이었고 생명의 결단이 다 교회를 통해서 시작되어지고 마쳐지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사도행전 6장에 초대교회 위대한 부흥들이 막 일어나기 시작했을 때에 7명의 집사님들을 세우는데 그 7명의 집사님들이 보통 집사님들이 아닌 거예요. 물론 거기에 가짜도 있습니다만은, 예.
그 7명 집사들이 복음을 전하다가 담대하게 사람들이 이끌려서 돌에 맞아 죽어가는 사람이 생기는데 그게 사도행전 7장에 나오는 스데반 집사님입니다. 스데반이 평신도 지도자로서 집사님으로서 첫 번째 순교 제물이 되는 거예요. 예. 그리고 이 스데반 집사님 먼저 순교 제물이 되고 나서 사도행전에 또 이어가서 11장, 12장에 가다 보면 이제 야고보가 순교 제물이 되죠. 그러니 여러분, 스데반 집사님 왜 그렇게 순교 제물이 됐겠습니까? 그것은요, 사람들이 복음에 대한 반응을 우리에게 쉽게 일깨워주는 본문들이 있는데 이 사도행전 7장에 뭐 이렇게 반응합니다. 사람들이. 그러니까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고 복음을 전했을 때 똑같은 반응이 일어날 수 있어요. 어떤 반응이냐? 첫째 이래요. 듣는 사람들이요, 마음이 찔리는 거예요. 예수 믿으라고 하고 예수를 믿게 하려면요, 그들이 듣고는 마음이 찔리는 거예요. 왜? 자신들의 죄가 생각나기 때문에. 또 그들은 어둠이고 하나님은 빛이기 때문에 복음은 곧 빛이고 복음은 곧 예수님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들의 마음이 찔리는 거예요. 왜냐하면 여러분, 예배를 가장 소홀히 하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특징이 뭐라 그랬습니까? 그들은요, 죄 가운데 거닐기 때문에 예배를 소홀히 하는 거예요. 왜? 죄는 하나님 앞으로 나오는 걸 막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예배 드리면 죄가 드러나고 예배 드리면 죄가 생각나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게 싫은 거예요. 악한 사단은 그렇게 하지 못하게 막는 거죠. 또 그러다 보니까 이 복음을 듣고 마음이 찔렸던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특징이 뭐냐면 사도행전 7장 54절에서 막 이를 갑니다. 이를 가라, 이를 간다 이런 표현을 쓰는데 이를 갈아요. 그리고는 그 소리가 듣기 싫어서 귀를 막기 시작합니다. 이를 갈고 귀를 막아요. 그리고 큰 소리 지르면서 다들 가슴이 찔리고 이를 갈고 귀를 막았던 사람들이 대들어가지고 스데반을 돌로 쳐 죽여버리고 마는 거예요. 이게 초대교회 첫 번째 순교 제물이 되던 스데반 집사의 마지막 모습이었습니다. 예. 그것도요, 예루살렘 성은 거룩한 성이니 성 안에서 피를 흘릴 수 없다 해가지고 성 밖으로 끄집어내다가 거기서 돌로 쳐 죽여버리고 맙니다. 그것이 사도행전 7장 58절에서 일어나는 사건들이었었죠. 그리고는 스데반 집사님 한번 잡아봤잖아요. 그게 어떻게 돼요? 두 번 잡는 건 일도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초대교회 성도들을 갖다 심히 핍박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이, 유대인들이. 그래서 외적인 핍박이 막 뒤따르다 보니까요, 이제는 그 헤롯의 핍박까지 뒤따라오는 거예요. 막 유대인들이 핍박하는 것을 보고 나서는 아하, 우리도 저들을 갖다가 괴롭혀도 되겠구나 해가지고 헤롯이 일어나가지고 그리스도인들을 갖다 핍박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는 헤롯이 손을 들어서 교회 중에 몇 사람 해하려고 하여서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갖다가 칼로 쳐 죽였다라고 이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헤롯이 자신들 손을 들어주니 스데반을 죽인 유대인들은요, 더욱 의기양양해진 거예요. 야, 헤롯도 야고보 사도를 죽였네. 우리도 죽여야지. 이렇게 나오면서 했던 사건이 뭐냐면 오늘 12장에 나오는 베드로를 옥에 가두게 하는 그런 사건인 것이죠. 여러분, 악은요 점점 자라가는 거예요. 악은 점점. 그러니 야고보와 요한, 베드로는요 예수님께서 가장 아끼는 제자들 아닙니까? 그 중에 대표적인 제자 야고보를 죽는 걸 바라보니까 어떻게 돼요? 그 다음 차례는 베드로를 잡으면 기독교인들은 그냥 흩어질 줄 알았던 것이죠. 그래서 마침내 마술을 베드로에까지 뻗어가지고 베드로를 갖다가 옥에 가두고 말았습니다. 그리고는 무교절에 베드로를 잡아서 유월절에 베드로를 죽이려고 그렇게 계획을 수립했습니다. 그럼 베드로 옥에 갇혔고요. 4인 4개조로 나눠가지고 베드로를 지키는데 베드로를 가운데 자게 하면요, 양쪽에도 두 옥을 지키는 간수장이가 같이 누워서 있을 정도로 철저하게 베드로가 도망가지 못하도록 그렇게 막는 그런 상황입니다. 예. 그럴 때 이렇게 베드로 사도가 옥에 갇혀서 이제 곧 날이 밝으면 헤롯이 그를 죽일 거거든요. 그럴 때에 교회는 어떻게 할 것이냐를 갖다 우리에게 보여주는데 성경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5절입니다. 5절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죠. 5절 다 같이 시작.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아멘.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해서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초대교회나 지금이나 우리나 기도 제목에는 간절히 묻어 있습니다. 그죠? 기도는 간절한 거예요. 누구든지 기도는 간절해야 될 줄 믿습니다. 형식적인 기도, 상투적으로 하는 기도가 아니라 간절함이 묻어나는 그런 기도의 은혜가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믿고 간절히 구하는 기도 속에 하나님의 성령 역사가 일어나게 되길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당시 성도들은요, 단순히 베드로의 갇힌 문제만이 문제가 아닌 거예요. 베드로 사도가 죽어나가잖아요. 그럼 어떻게 돼? 교회 존폐 위기가 놓여 있는 거예요. 우리도 어느 권사님 하나 빠져나가니까 막 옷자리가 텅 빈 것 같았잖아요. 다른 사람들 나가도 별 크게 막 영향 받지 않아도 우리 어느 권사님 한 분 나가니까 얼마나 그 영향이 컸습니까? 그런 것처럼 평신도 한 명이 저렇게 나가도 교회를 나가도 큰 충격인데 하물며 수제자 베드로가 죽어나간다? 이거는요, 그 초대교회 큰 충격이 아닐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 먼저 죽었던 야고보 사도를 봤었기 때문에 베드로마저 붙잡혔으니 이 사람들은요 얼마나 불안했겠고 떨었겠습니까? 그런 가운데 얼마나 애가 탔겠습니까? 베드로 사도 죽으면 안 된다고. 하나님 교회 책임져 줘야 된다고. 제가 기도하는 것처럼 하나님 우리 교회 살려주세요. 제가 그렇게 기도하잖아요. 하나님 우리 교회 도와주세요. 그렇게 기도하잖아요. 똑같은 거예요. 간절하고. 저는 우리 성도들만 생각하면 눈물이 먼저 나더라고요. 우리 교회 생각하면 눈물이 먼저 나는 거예요. 하나님 아니면 감당할 수 없는 우리 성도들, 하나님 아니면 감당할 수 없는 그런 교회니까요. 오늘 저보다도 몇 배나 더 이 초대교회 성도들은요, 그렇게 간절한 애가 타는 기도를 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근데요, 놀라운 게 뭐냐면요, 베드로예요, 베드로. 문제는 베드로예요.
여러분, 뱃사람은요, 뭡니까, 패기가 있고 힘이 있고 땅이 있다고 말해요. 왜냐하면 파도와 싸워본 힘이 있잖아요. 그렇게 바다에서 사퇴해본 그런 경험이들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베드로는요, 아무리 뱃사람이라고 하지만 그렇게 담대할 수가 있는가 생각이 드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일 날이 밝으면 죽으러 나가야 될 베드로인데 그는요, 도무지 상황을 인식하지 못하는 사람처럼 그렇게 천하태평인 거예요. 천하태평. 자신이 지금 어떤 처지에 놓였는지 모를 정도로 그렇게 천하태평인 모습인 거예요. 그렇다고 우리는 5절 6절에서 이렇게 다시 볼 수 있는데 제가 6절을 한번 읽어보면 이렇습니다. 헤롯이 잡아내려고 하는 그 전날 밤에, 그러니까 전날 밤이니까 바로 전날, 내일이면 죽는 거예요. 그 전날 밤에 베드로가 두 군인 틈에서 두 쇠사슬에 매어 누워 자는데 파수꾼들이 문 밖에서 옥을 지키더라 하는 거예요. 막 여러분 죄수들을 갖다가 묶어놓은 쇠사슬로 묶어놓는 거예요. 그런데 누워 자고 있어요. 그 옆에는 이 두 군사가 또 다시 같이 누워 있는데 이렇게 천하태평일 수가 없어요. 그런 상황에서 잠이 옵니까? 내일 죽는데. 예? 여러분 말도 안 되는 거잖아요. 이런 상황에 베드로가 잠을 잔다는 거예요. 날이 밝으면 헤롯이 그렇게 야곱을 죽였던 것처럼 또 자신을 죽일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베드로가 이렇게 푹 잠을 주고 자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요 은혜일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한번 따라해 봅시다. 위기 가운데 잠을 자는 건 은혜입니다. 여러분, 걱정이 태산 같을 때 잠을 잔다는 건요 큰 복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생각이 생각을 낳고 생각이 생각을 낳고 해서 날 꼬박 세우잖아요. 사실은 이 베드로는 두려워가지고 날 꼬박 세워야 되고 그 초대교회 미래를 생각하면 날 꼬박 세워야 되는데 천하태평 잘 수 있다는 것 자체는요 베드로에게 놀라운 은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걱정이 태산 같아 보세요. 조금만 인기척만 있어도 눈이 벌떡벌떡 떠지고요, 부시럭 소리만 나도 그냥 벌떡 잠에서 깨게 돼 있는데 베드로는 그렇지 않아요. 얼마나 평안한지 모릅니다. 예. 자신들 몰랐겠습니까? 내일 날이 밝으면 나는 죽는구나. 그걸 몰랐겠어요, 베드로가. 이미 경험을 봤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베드로는요 천하태평입니다. 우리 같으면 이렇게 말할 것 같아요. 지금 잘 때냐? 목사님 지금 잘 때예요, 지금. 목사님 정신 차리세요. 이렇게 할 것 같아. 예. 응? 어떻게 이렇게 천하태평할 수가 있냐고 지금 막 이렇게 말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우리는 한숨도 자지 못하죠. 응? 기도하지 말라고 해도요, 기도하지 않고 배길 수가 없었을 거예요. 응. 그런데 베드로는요, 하나님 주신 평안을 갖다 누립니다. 그것이 복이에요. 할렐루야. 한번 때려볼까요? 걱정이 태산 같아도 믿음으로 잠이 든다면 복입니다. 할렐루야. 네? 더 재밌는 게 뭐냐면요, 이렇게 잠들어 있는 베드로 갖다가 하나님 책망하지 않아요. 주의 천사가 와서 베드로를 책망하지 않아요. 걱정과 염려하는 사람이 하는 일이지 그것은 사람이 하는 일인데 하나님의 사람은 걱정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 베드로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줘요. 좋은 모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잠든 베드로에게 그냥 내버려두지 않고 주의 사자를 보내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사자를 보냈어요. 그리고 어떻게 돼요? 옆구리를 툭툭 치는 거예요. 옆구리를 쳐요. 여러분, 옆구리가 민감한가 봐요. 옆구리를 툭툭 치면요, 여러분 한번 그 대은이 학교 안 가려고 안 일어나면 옆구리 한번 툭툭 쳐봐요. 그 벌떡 깰 것 같아요. 막. 우리 하영이 잘 안 일어나면 옆구리 툭툭 쳐봐요. 그럼 벌떡 일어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성경은 아주 과학적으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들이기 때문에 그 옆구리를 툭툭 쳐가지고 일어나라 그러잖아요. 일어나라. 응? 일어나라. 어? 그래서 천사가 흔들어 깨울 때 베드로 채운 쇠사슬도 함께 끌어졌다는 거예요. 이게 놀라운 은혜예요. 천사가 베드로를 깨우는데 쇠사슬이 끌어져 버려요. 할렐루야. 이게 은혜예요. 따라해서 주의 천사가 오면은 문제가 해결됩니다. 이거를 우리말로는 이렇게 재해석해 볼 수 있어요. 이미 우리에겐 천사보다 더 센 게 와 있어요. 뭐가? 우리가 성령 하나님 와 계시잖아요. 성령 우리에게 감동 주시고 응답의 사인 주면 우리 더 평안할 수 있습니다. 아멘. 우리 안에 성령 하나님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응답이 확실히 오면 아하, 응답이구나 이걸 알게 된다니까요. 제가 우리 서강교회 갈 때도 그랬고요. 수선회 갈 때도 그랬고요. 또 우리 광명교회 갈 때도 아하, 이건 되겠다, 이런 필이 와요. 왜? 하나님께 감동 주시니까요. 그러니까요, 그 많은 이력서 속에서도 제게 뽑아가지고 서강교회 가게 되고, 광명교회 38대 1로 가게 되고, 수서은혜교회 가자마자 되겠다 필이 왔고요. 왜? 하나님의 성령 인도하시면 그런 거예요. 오늘 여러분 가운데도 가득 은혜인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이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기 원해요. 뭐 우리 교회 올 때도 당연히 그랬잖아요. 그 교회 내가 가야 될 텐데요, 선배님. 그리고 후배 목사가 결국은 안 온다고 그러고는 제가 여기 와서 지금 사역하고 있지 않습니까? 영감이 온다는 거예요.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는 천사가 흔들어 깨워가지고 어떻게 합니까? 급히 일어나라는 급히 일어나라. 띠를 띠라. 그러니까 여러분 그 유대인들이 이렇게 허리에 띠를 띱니다. 띠. 그 끈으로 이렇게 묶는 거예요. 뭐 이렇게 막 멋있는 벨트가 아니고. 그리고는 참 신발도 벗어놓는 거예요. 신발. 그러니까 신도 신어라. 또 겉옷도 입어라. 막. 아니 세상에 베드로가 얼마나 좋은 침대에서 잤으면 띠도 겉옷도 신발도 다 벗어놓고 이렇게 잠을 자겠냐는 거예요. 이게 천하태평 모습인 거죠. 그러니까 얼마나 위급하고 위기적인 그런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베드로는요 전혀 요동하지 않는 거예요. 예? 어때? 환경에 지배받지 않는 거예요. 할렐루야. 오늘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문제가 어떠한 문제든지 간에 그것이 우리를 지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 문제를 지배할 수 있기 원합니다. 우리가 어떤 질병에 지배받는 것이 아니라 그 질병을 우리가 지배하는 은혜가 있고 원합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물질을 따라서 움직이는 사람이 아니라 물질이 우리를 따라오게 하는 그런 은혜가 있기 원합니다. 사람을 따라가는 게 아니라 사람이 우리를 따라오게 하는 그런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매우 급한 상황에 하나하나 베드로에게 일러주시는 거예요. 꼼꼼히 베드로를 챙겨주시잖아요. 하나님 참 친절해요. 주의 천사는 친절합니다. 알게 하신 하나님. 아멘. 알게 하신 하나님. 꼬박꼬박 알게 하신 하나님. 그리고는 알게 하시고 베드로가 챙길 것 다 챙기고 입을 것 다 입고 그렇게 감옥에서 나왔습니다. 그런데 나오는 순간순간마다 또 천사를 따라가고 있지만 그는 꿈인 줄 알고 있었잖아요. 환상을 보는 줄 알았다 그러잖아요. 그리고는 첫째 문을 통과하고 둘째 문을 통과하고 시내로 마지막 통하는 문이 있는데 세 문이에요. 그 세 문이 저절로 철커덕 열리고 말더라는 거예요. 베드로가 나갈 문이 철커덕 철커덕 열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다 그 문들마다 다 파수꾼들이 있는데 그 파수꾼들은 이 베드로를 알아보지 못하는 거예요. 천사를 보지 못하는 겁니다. 자연스럽게 이끌어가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이 하신 일인 것이죠. 할렐루야. 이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 원합니다. 하나님 이끄셔서 지나가는 문마다 철커덕 철커덕 자동문이 열리는 역사가 있기 원합니다. 가장 안전한 거리 이만하면 됐다는 그 거리까지 주의 천사가 베드로를 이끌고 가는 거예요. 이만하면 됐다는 것까지 주의 천사 이끌고 갑니다. 그 다음부터 베드로가 이제 알아서 가는 것이죠. 어디로 갑니까? 기도하는 성도들이 있는 곳에 베드로가 가가지고 그것이 마가 요한의 집입니다. 마가 요한의 집. 그래 마가 요한의 집에 가서 막 두드리니까요. 여종 로데가 베드로 소리 알아듣고 문을 열어줘야 되는데 문 여는 게 아니라 베드로가 왔다는 소리를 들으니까 너무 기뻐가지고 막 달려가가지고 기도하는 권사인 집사님들한테 막 베드로가 왔어요. 막 소리 지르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뭐라고 말합니까? 얘야, 너가 잘못 봤다. 너가 미쳤다. 너가 환상을 보았다. 베드로의 천사가 왔다 보다. 이렇게 다 얘기하잖아요. 뭐 하던 사람들이, 기도하던 사람들이. 여러분, 자기들이 하나님 베드로 살려주세요, 베드로 살려주세요 막 그랬으면 어떻게 돼요? 베드로가 살아날 줄 믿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베드로가 왔다 그러면 우와, 우리 기도가 응답됐다 해서 막 달려나와가지고 문을 활짝 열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기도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쉽게 기도 응답을 잘 믿지 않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만 그런 게 아니라 당시 예수님 사역 때도 그랬어요. 더디 믿는 자들이여 라고 그랬어요. 더디 믿는 자. 왜 그렇게 안 믿니? 왜 그렇게 못 믿니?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더디 믿는 자가 아니라 바로 믿는 자가 되기 원합니다. 바로 믿음으로 주의 은혜 뜻을 헤아리는 자들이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베드로가 깜짝 놀라서 그렇게 사람들 품에 안기죠. 그리고 사람들에게 하는 말이 뭡니까? 쉿, 쉿, 쉿. 입을 다물게 하고요. 조용히 하라 그러고요. 자신에게 일어난 일을 갖다가 야고보에게 말하라 그러잖아요. 여기 야고보는 그 예수님의 형제 야고보를 말하는 거예요. 당시 야고보가 후에 장로님이 되는데.
야고보에게 가서 말해라 등등의 말씀 이렇게 하세요. 이게 12장 전체적 맥락의 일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들이 기도하면서 얼마나 제대로 안 믿었으면 로데 보고 미쳤다고 말하겠어요. 사실 이 시대 사람들은요, 예수님의 부활을 갖다 직접 본 사람도 있고요, 예수님의 부활을 갖다가 본 사람에게 바로 들었던 사람들이 없거든요. 불과 얼마 전에 앉은뱅이가 나면서부터 앉은뱅이가 일어난 걸 본 사람들도 있잖아요. 그런데도 자기들이 기도하고 나서 베드로가 살아 돌아왔다니까 안 믿고 그의 천사인가 보다 이렇게 말하는. 그러니 여러분, 우린 여기서 뭘 볼 수 있냐면요, 오늘 이들도 이렇게 잘 안 믿는다 하물며 우리는 얼마나 잘 안 믿겠냐는 거예요. 우리는 베드로 말도 그렇게 잘 안 듣고 사도 바울의 말도 그렇게 잘 안 듣고 예수님 말씀도 잘 안 듣네, 제 말 안 듣는 건요 뭐 일상일 수 있다는 것을 제가 위로를 받습니다, 나름. 그리고 여러분이 기도하면서 응답을 기대하지 않는다. 그럴 수도 있네. 왜냐하면 이 사도행전 12장에서 자기들이 그렇게 애타게 기도하고서도 주의 천사가 왔나 보다, 베드로의 천사가 왔나 보다 하면서 문도 열지 않는 이 사람들의 모습이 오늘 우리들의 모습에 비교하면 차라리 이들이 낫지 않을까 생각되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나는 왜 기도하는데 그렇게 확신이 없지? 나는 왜 기도하면서 그렇게 못 믿지? 이렇게 생각되더라도요, 여러분 낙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왜 그래요? 그렇게 더디 믿는 것처럼 여겼고 그렇게 간절히 기도하던 사람들도 그렇게 자기들이 기도했던 것 다 응답되리라 기대하지 않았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깜짝 놀랐으니까, 설마 했으니까. 그렇다면 어떻게 돼요? 우리들도 때로는 기도하면서 응답에 대한 확신이 쉽게 오지 않고 특별히 막 기도하면서 큰 기대가 되지 않을 때도 불구하고 어떻게 돼요? 우리는 어딜 떠나지 마라? 기도 자리를 떠나지 마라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기도하기를 포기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요? 모든 기도를 아시는 주님이잖아요. 오죽했으면 두세 사람이 모여서 있는 그곳에 내가 함께하겠다고까지 약속해 주셨잖아요. 얼마나 불신자들이 가득하고 안 믿는 이들이 가득했으면 수많은 사람들 중에 그 두세 명밖에 없겠어요. 근데도 불구하고 그곳을 내가 주목하고 있다 말씀하시잖아요. 오늘 마가의 다락방을 우리 하나님께서 기억하셨던 것처럼 오늘 이 밤에 우리 성도들 기억하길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을 주목하면서 여러분에게 힘과 능력을 대주시는 그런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이 내용만 보더라도 얼마나 기도하면서 더디 믿는지를 우리가 아는 것처럼 로데가 베드로가 살아왔다고 말해도 그렇게 믿지 않았던 기도자들처럼 우리 속에 그런 불신이 생길 때도 불구하고 우리는 결코 포기하지 않는 기도자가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그러면서 2중 3중으로 베드로가 그렇게 갇혀있고 막혀있어도 하나님께서 뜻하시면 그렇게 모든 길을 여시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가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베드로가 탈출하고 나서는요, 베드로를 지켰던 군사들을 다 죽여버렸어요, 헤롯이. 왜? 베드로를 못 찾았으니까요.
그리고 군사들은 어떻게 베드로가 나갔는지 설명할 수가 없잖아요. 창고는 끌어지지 않는 건데, 쇠문은 열려지지 않는 건데 창고도 끌어지고 쇠문도 다 열렸으니 인간의 이성으로는 설명할 길이 없으니 죽음으로 대신했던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도 때로는요, 도무지 이해 안 되고 불가능해 보이는 문제들을 가지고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것이 때로는 우리들의 질병 문제도 될 수 있고요, 재정의 문제도 될 수 있고요, 자녀들의 문제도 될 수 있습니다. 또한 가족 구원의 문제도 될 수 있습니다. 이성으로 생각하면 절대로 불가한데요, 믿음으로 보면 가능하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통으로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깊은 뜻이 있고, 여전히 오늘날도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의 기적은 미라클 우리에게 여전히 역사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